자, 페이지 십팔 페이지 있는 파워포인트 함께 해보겠습니다. 네. 자, 파워포인트 열어주시고요. 파워포인트에서 맨 처음 해야 되는 작업이, 그쵸, 슬라이드 크기. 디자인 탭에서 슬라이드 크기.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 여기서 슬라이드 크기를 에이포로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이 둘 중에 아무거나 눌러주셔도 돼요. 만 실무에서 슬라이드 크기 바꿔주실 때는 음, 웬만해서는 작업 전에 변경, 변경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이 친구 잘못 사용하게 되면 내가 만들어 놓은 개체 하나하나가 다 이상하게 변, 변해버려요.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다 그냥 사각형을 추가해놨으면 정사각형으로는 내가 딱 그려놨는데 슬라이드 바꾸고 나서는 막 직사각형 돼 있고 비율 이상하게 돼 있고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슬라이드 크기는 작업 전 맨 처음에 변경을 해주신다. 자, 일 번 슬라이드 한번 클릭해 주시고 여기다 엔터 다섯 번 그렇게 슬라이드 육 번까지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일 번 슬라이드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일 번 슬라이드. 자, 표지 디자인이었어요. 표지 디자인. 간단하게 보면 그냥 도형에다가 그림 넣어주고 워드아트 만들어주고 그 로고 사실상 그냥 그림 추가해주고 해주면 됐습니다. 자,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도형. 자, 보니까 육각형이네요. 육각형에다가 음, 육각형? 육각형이 아닌가? 잠시만요. 자, 삽입에서 도형 눌러주시고 음, 잠깐 한번 찾아봅시다. 비슷한 게 있는지. 아, 팔각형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팔각형으로 밑에다 쭉 그려주세요. 이렇게. 책과 비슷한 위치에다 둬주시고 이렇게 먼저 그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도형에다가 오른쪽 클릭, 그리고 도형 서식. 자, 그 다음에 도형에다 오른쪽 클릭해서 도형 서식 열어주시고, 그리고 우측 도형 서식에다가 여기다가 우리 그림 넣을 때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클릭해줬어요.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이 친구 클릭해 주시고 하단에 보면 살짝만 밑에 보면 그림 원본 삽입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클릭해서 파일에서 클릭해 주시고, 자, 그러면 우리 그림 ITQ 폴더 안에 있죠. ITQ 폴더는 문서 안에 들어있겠습니다. 문서 들어가셔서 문서에 ITQ, ITQ picture. 자, 그림 몇 번 넣으라 되어 있나요? 그림 일 번 넣으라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그림 일 번 선택해 주시고, 자, 이렇게 하면 끝인가요? 그쵸. 투명도 오십. 투명도를 오십 퍼센트. 퍼센트는 꼭 안 적으셔도 돼요. 안 적고 그냥 엔터 쳐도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부드러운 가장자리. 자, 부드러운 가장자리는 도형 서식일까요? 그림 서식일까요? 그쵸. 도형 서식. 도형 서식의 도형 효과. 도형을 선택한 상태에서만 도형 서식이 나와요. 혹시나 안 나온다면 도형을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형 서식에서 도형 효과 들어가면 부드러운 가장자리 나올 거고 거기서 오 포인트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도형 효과에서 부드러운 가장자리 오 포인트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자, 두 번째 여기 워드아트 삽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워드아트 워드아트를 추가, 삽입하는 개념이니까 삽입 탭 안에 들어있겠죠. 삽입 탭 들어가서 살짝 오른쪽 쭉 가보면 가라고 적힌 워드아트라고 있어요. 이 친구 클릭하셔서 첫 번째, 자, 다른 거 클릭하시면 조금 귀찮아져요. 첫 번째 거 클릭하시고 안에다가 글자를 적어줄게요. 에이아이 스피커라 돼 있네요. 적어주시고.
다 적으셨다면 왼쪽에 보시면 글꼴이 있습니다. 돋움의 굵게까지 설정을 해볼게요. 그럼 드래그를 하고 혹은 테두리를 클릭한 상태에서 설정을 해주셔야겠죠. 홈 탭에서 돋움, 엔터, 그리고 굵게, 혹은 굵게는 컨트롤 B, 컨트롤 B 눌러주셔도 괜찮습니다. 글꼴과 음, 돋움 굵게 설정하셨다면 크기도 조절을 해주시고요. 쭉 늘려주시면 됩니다. 늘렸는데 안 늘어난다면 폰트가 고정된 거라서 글꼴 크기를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자동으로 늘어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워드아트 모양대로 이 워드아트의 모양을 바꿔볼 겁니다. 자, 이 친구 마찬가지로 도형 서식 안에 들어있겠죠. 도형 서식에. 자, 도형 효과일까요? 텍스트 효과일까요? 텍스트 효과 눌러주셔서 변환. 그래서 같은 모양을 찾아주시면 돼요. 자, 왼쪽에 보니까 삼각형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삼각형이라는 모양을 찾아줍시다. 자, 우리 문제를 풀다 보면 딱 책에 제시된 그대로 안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는 책과 같은 모양으로 최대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상단에 보시면 로고, 그림을 추가를 해주셔야겠죠. 자, 그림은 삽입 탭에 그림, 이 디바이스, 마찬가지 아이티큐의 픽처 폴더에서 자, 로고 이 번 넣으라네요. 왼쪽에 보면 그림 삽입 로고 이 번 돼 있죠. 항상 보실 때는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화살표를 따-, 화살표란다. 동그라미를 따라가셔야 돼요. 그래서 그 동그라미에 제시된 조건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치 책과 비슷한 위치 옮겨주시고 크기도 책과 비슷하게 조절해 주시고, 그 다음에 그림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이 뒤에 배경색을 없애볼 거예요. 그러면 그림 서식 탭, 그리고 왼쪽에 색, 색 눌러주시고 투명한 색 설정 눌러주시고 여기 회색깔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배경을 눌러주시면 색이 사라집니다. 자, 다시 한번. 자, 그림이 선택된 상태에서 그림 서식 탭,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색, 그리고 아래쪽에 투명한 색 설정 눌러서 배경에 있는 회색깔을 딱 눌러주시면 배경이 사라지게 됩니다. 지난번 말씀드렸다시피 이 기능은 실무에서는 많이 사용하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일 번 슬라이드가 완성이 됐고, 그 다음에 이 번 슬라이드 볼게요. 네. 네. 좋은 지적입니다. 자, 워드아트 클릭해 주시고, 자, 저처럼 이렇게 하면 감점 받겠죠? 자, 그 다음에 워드아트에 보시면 텍스트 반사, 근접 반사 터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이 친구 일단은 테두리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도형 서식. 자, 도형 효과 눌러보시면 반사라고 있을 거예요. 여기서 아까 근접 반사 터치였나요? 근접 반사 터치를 찾아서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있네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 번 슬라이드 넘어갈게요. 저 같은 성격이 참 자격증에서 이것저것 놓치기 쉬워요. 그럼 안 되는데. 그니깐요. 이 번 슬라이드 한번 봅시다. 이 번 슬라이드. 목차 슬라이드. 자, 일단은 상단에 있는 이 제목 같은 경우는 저희가 나중에 슬라이드 마스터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 밑에 있는 이 친구들을 만들어 봐야겠죠. 자, 일단 순서는 사실 그림을 먼저 추가해도 되고 왼쪽에 있는 이 친구를 먼저 추가해도 상관은 없지만, 일단은 뭐가 됐든 간에 왼쪽에 있는 이 친구를 만들어 주신다면, 자, 이 친구를 먼저 만드는 게 아니라 이 아래쪽에 있는 이 친구를 먼저 만들어 주신 다음에 위에다가 올려줘야겠습니다. 자, 일단 도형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이 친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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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어가는데 왼쪽에 가려져서 안 보이지만 아마 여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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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을 거예요. 그럼 아마도 육각형으로 보여요. 그리고 이 친구는 오각형이죠. 자, 이거 그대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일단은 여기 텍스트를 입력하십시오. 이 친구는 한번 지워주시고 삽입 탭에서 도형. 자, 아래쪽에 육각형 우리 칠 적혀있는 거 왼쪽에 보면 기본 도형이 있었죠. 이 친구, 이 친구 클릭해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언제나 그려주실 때는 책과 유사하게 비슷한 비율로 그려주셔야 나중에 문제가 없다. 클릭하시고 그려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 도형 위에다가 오각형 올려줘야겠죠? 그럼 삽입 탭에서 도형, 아이고 잘못 눌렀다. 도형 눌러서 우리 육각형 왼쪽에 있는 오각형 클릭해서 마찬가지 책과 비슷한 비율로 그려주겠습니다. 조금 옆으로 퍼져 있네요. 비슷하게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자, 슬라이드 이 번, 목차 슬라이드 밑에 조건 이 번을 보면 도형은 선 없음이라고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도형을 한번 드래그를 하셔서 오른쪽 클릭, 윤곽선, 윤곽선 없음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윤곽선 없음 클릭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왼쪽 도형과 오른쪽에 텍스트 상자를 이용을 해서 글자를 추가를 해줄게요. 자, 일단 왼쪽 도형부터 해볼까요? 자, 왼쪽에 오각형 클릭하시고 안에 글자 일 적어줍시다. 일. 왼쪽에 오각형 누르고 일 눌러줄게요.
그 다음에 이 일에 대해서 아, 글꼴 설정 조금만 나중에 합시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텍스트 상자, 삽입 탭에서 오른쪽에 텍스트 상자 클릭하셔서 가로 텍스트 상자. 자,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텍스트 상자를 그려주실 때는 뒤쪽에 긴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려주실 때 조금 더 길게 넉넉하게 잡아주셔야 된다고 했어요. 쭉 그려서 넉넉하게 그려주시고 여기다가 글자 인공지능 스피커 적어줄게요. 인공지능 스피커 적어주고 바깥쪽 클릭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전체를 드래그를 해주시고 자, 글꼴 설정하겠습니다. 자, 보니까 글꼴은 굴림에 이십사 포인트 설정을 해주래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드래그를 하고 홈 탭에서 글꼴 굴림 적고 적었으면 엔터 쳐주셔야겠죠. 엔터. 그리고 글자 크기는 이십사 포인트 엔터. 자, 간혹 가다가 내가 글자 크기 설정을 하게 되면 내가 맨 처음에 생각한 것과 다르게 위치가 살짝 다를 수 있어요. 그러면 이때 한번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절해 주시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복제 들어가야겠죠? 전체 드래그를 해서 선택을 다 잡아주시고, 자, 도형과 텍스트 상자 선택을 해주셨다면 컨트롤 뭐였을까요? 컨트롤 D, 컨트롤 D 눌러서 복제해 주시고 이 친구 위치를 적절한 위치에 옮겨주신 다음에 컨트롤 D를 두 번 더 눌러주시면 됐습니다. 자, 잘못된 케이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컨트롤 D에. 자, 컨트롤 D에 잘못된 케이스 첫 번째. 자, 컨트롤 D 누를 때 실수 쭉 누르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럴 때는 컨트롤 Z 쭉 해서 취소를 해주셔야 되는데, 자, 문제점이 있어요. 자, 파워포인트는 이 친구 구조상 실행 취소 최대 횟수가 옵션에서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 이 친구를 좀 크게 늘려주실 때가 있는데 이건 집에서 할 때 설정이고 보통 이십으로 설정이 돼 있어요. 근데 컨트롤 D를 내가 쭉 눌러서 이 친구가 이십 개 이상, 이상 생겼다. 복구가 불가능해집니다. 그때부터는 내가 하나하나 드래그해서 지워주고 잘 지워졌는지 확인하고 또 지워주고, 이때부터는 또 드래그하기 좀 애매해요. 그럼 하나하나 클릭해서 지워줘야 돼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컨트롤 D를 할 때는 한번 클릭하듯이 해주셔, 해주셔야 된다. 자, 두 번째, 컨트롤 D를 했어요. 위치를 옮겨주고 컨트롤 D를 한 번 더 했어요. 그럼 컨트롤 D 한 번 더 누르면 되는데 이 친구를 클릭하게 되면 컨트롤 D가 없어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컨트롤 D를 하고 위치 옮겨주고 내가 복사하고자 하는, 복제하고자 하는 개수만큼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쪽에 글자 수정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글자를 다 수정을 해 주셨다면, 자, 그 다음, 자, 세부 조건 일 번을 보면 텍스트의 하이퍼링크 적용 슬라이드 육 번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해당 위치를 일단 먼저 확인을 해주고 이 텍스트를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혹은 그냥 테두리를 클릭하시고 오른쪽 클릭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른쪽 클릭, 그러면 링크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링크 눌러서 왼쪽에 현재 문서, 거기서 제시되어 있는 슬라이드 육 번 클릭하고 확인. 이렇게 하면 하이퍼링크, 링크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 친구는 마우스를 위에 올려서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하시면 육 번 슬라이드로 이동이 되고요. 혹은 슬라이드 쇼에서 이 친구를 클릭하게 되면 육 번 슬라이드로 이동하게 되어 있어요. 음. 자, 이렇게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 그냥 클릭해서는 하이퍼링크 지정된 위치로 이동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그림, 그림 삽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삽입에 그림 눌러주시고 그림 오 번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삽입 탭에서 그림, 이 디바이스, 그림 오 번. 자, 그 다음에 그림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상단에 보시면 자르기라고 있을 거예요. 자르기. 이 친구 눌러주시고 자, 우리가 원하는 그림으로 자르기 옮겨줄게요. 자, 이렇게 쫙 잘라주시고 바깥쪽을 눌러주셔야 자르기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바깥쪽 클릭, 그리고 위치 옮겨주시고요. 아, 이쪽이 아니구나. 이렇게 해주시면 이 번 슬라이드도 완성이 됩니다. 자, 영문 입력하고 엔터 쳐서 탭키 눌러줬어요. 엔터에서 탭키. 그 다음에 이어서 영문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단 아이콘 한번 바꿔봅시다. 자, 문제를 보니까 첫 번째 문단의 아이콘은 이 친구네요. 자, 첫 번째 문단에서 오른쪽 클릭, 글머리 기호, 화살표에서 같은 모양으로 선택을 해줄게요. 자, 두 번째 문단도 바꿔줘야겠죠. 자, 두 번째 문단은 체크 표시입니다. 두 번째 문단에서 오른쪽 클릭, 글머리 기호, 같은 모양인 체크 표시로 바꿔주시고, 자, 그리고 글자 크기도 한번 변경해 볼까요? 자, 첫 번째 문단은 굴림의 이십사, 굵게. 첫 번째 문단 드래그해서 굴림에 글자 크기는 이십사, 굵게. 두 번째 문단은 굴림에 이십, 굴림에 이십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 이거까지 다 해준 다음에 전체 선택해서 텍스트 방향 왼쪽에 줄 간격 클릭해서 일 점 오 설정까지 해주시면 오십 퍼센트 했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 테두리 눌러서 크기를 한 절반쯤으로 줄여주시고 이 친구 그대로 컨트롤 D 눌러서 밑으로 한 개 더 만드신 다음에 자, 두 번째는 여기 동영상 있으니까 이 친구의 너비를 왼쪽으로 좀만 줄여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 친구 영문 적혀 있는 거를 한글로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작성하다 보면 글자 크기가 작아질 수 있어요. 그러면 아래쪽에 이 친구를 조금 더 늘려주시거나 혹은 너비를 조금 더 늘려주시면 원래 내가 설정했던 크기로 돌아옵니다. 그렇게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디오 추가할 때는 삽입 탭에서 오른쪽에 보면 비디오라고 있을 겁니다. 자, 비디오 클릭해서 이 device picture 폴더에 동영상 들고 오고 위치 옮겨주시고 필요에 따라서는 크기도 조절해 주시면 더 좋겠죠. 그 다음에 책에 지시된 자동 실행 반복 재생, 이 친구는 이 동영상이 비디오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상단에 재생 탭 클릭하시고 재생 탭에서 시작을 자동 실행, 오른쪽에 반복 재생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우리 슬라이드 쇼에서 이 친구가 자동 실행되고 종료되면 자동으로 처음으로 돌아, 돌아가는 형태로 재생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우리 일 번 슬라이드부터 삼 번 슬라이드까지 진행을 했고요. 자, 계속해서 음, 이 영상 보시고 반복적으로 학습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